불멸 골라조가 여기 보면은 스킬 데미지가 비정상적으로 적용되던 현상이 수정이 됐답니다. 자, 그런데 보면은 버그 때문에 너무 셌잖아. 그래서 상향을 좀 했어요. 버그 수정을 하면서. 문제는 여기 이거 다 똑같은데 2500%가 2600%가 됐습니다. 딱 100%. <laughs> 어? 딱 100% 올랐어요. 근데 여기 아래는 확률이 1% 오르고 여기선 좀 많이 차이가 나요. 1200%가 1600%, 그리고 100%가 110%가 됩니다. 여기서는 약간 차이가 나네요. 그죠? 자, 그러면은 이제 리뷰를 해봐야 되는데, 자, 여러분들 오늘은 11의 불멸 골라조가 버그 픽스가 된 딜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 11의 불멸 5개를 뽑아가지고 딜을 비교할 거예요. 그러면 그 5개가 이제 동시에 변신을 하면은 끝나고 나서 랭킹표에 4개가 나오겠죠, 목록이? 근데 그 중에서 안 보이는 거는 5등일 거고 나머지가 1, 2, 3, 4등. 불멸들끼리만 비교를 할 거기 때문에 불멸 아토나 뭐 양법사는 안 뽑을 겁니다. 안 뽑을 거고, 위에서 초반에 좀 버텨주는 동안 제가 빌드업을 하고 불멸 5개가 전부 다 변신했을 때 동시에 한 번에 쫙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렇게 하고 빨리 한번 들어가 봅시다. 로카 먼저 해놓고, 드래곤 알도 언제 부활할지 모르니까 미리미리 해놓고, 아, 헤일리 빨리 해야 돼. 헤일리가 변신을 굉장히 늦게 하니까 헤일리 그리고 골라줘도 어차피 금방 나올 거라서 배트맨을 먼저 할게요. 딱 뽑아서 변신해놓고, 일단 여기서 일단 12. 넌 그냥 15다. 골라줘도 빨리빨리 해놔야지 나중에 변신 늦게 되면은 좀 곤란해요. 지금 양법사를 안 뽑을 거기 때문에. 아, 나 헤일리. 호씨, 그러고 보니까 헤일리가 제일 문제야. 변신을 너무하네. 나머지 다 한 거 맞아? 여기서 이제 드래곤이네? 드래곤은 좀 천천히 하자. 드래곤은 뭐 나오겠지. 헤일리 나왔습니다. 이러면은 뭐 됐죠? 뭐 어려운 거 아니까 12 뭐 되겠지? 100. 그러면은 5개 된 거 맞습니다. 웜 스킬 맞고, 골라줘 안 걸리는 거 보고, 불도 안 걸리는 거 보고, 배트 먼저. 배트를 먼저 딱 해줘서 변신하자마자 그냥 싹. 여기서 불멸 골라줘 몇 등? 1, 2, 3, 4. 반각 버프 차이 꽤 날 텐데 그 반각 버프가 있어서 물딜이 더 좋은 겁니다. 그거를 빼는 것 자체가 물딜을 쓸 이유가 없는 거죠. 그거 안 받는 물딜은 없거든. 반각 터지면 왜 물딜러들이 다 죽겠어. 그냥 그게 기본 딜인 것이요. 물딜의 기본 딜.
어우 쉣. 어? 자, 투표는 불멸 골라조가 전체 중에서 4등일 거라는 추측이 41%, 아니 3등이랑 4등이 40%로 거의 박빙이고요. 1등이랑 2등이 10%로 거의 비슷합니다. 1등이랑 2등은 절대 아닐 거라 이거죠. 결과 들어갑니다. 전투기록 오픈! 와, 불멸 로카보다 골라조다? 그리고 이제 불드는 라인들이 워낙 강해서 라클 딜 때문에 불드가 조금 더 세고, 불멸 배트맨은 보나마나 1등이고, 그리고 이제 <laughs> 헤일리보다는 세다. 대신 자리 이점이 있다, 로카는. 근데 전체적인 성능은 그냥 진짜 애매해. 불멸 배트맨 불멸 반바 찍고, 저 같으면은 골라조 안 찍을 것 같아요. 왜? 이 자리 편의성도 편의성이지만 태초 모드에서 그 토템을 부시려다 보면은 우치나 로카로다가만 상대방 쪽 거를 우리가 쳐줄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골라도 찍을 바에는 저는 로카를 찍어서 그 토템 잡는 용도로다가 사용을 할 것 같고, 그냥 골라조는 쓰레기다.